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379쪽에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시간 그리스도인의 실천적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세기 로마, 헬라, 유다 사회에서는 아내는 남편의 권위 아래에 귀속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남편이 회심하여 기독교인이 된다면 아내가 교회에 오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그 반대로 남편이 믿지 않는 상태에서 아내가 교회에 오는 것에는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도 여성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었고 이들 중 대부분은 남편이 이교도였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기에 여간 힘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환경 가운데 남편이 교회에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교회에 간다면 그것은 남편의 권위에 대한 저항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질서를 해치는 위협으로도 볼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신앙생활을 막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따르며 신앙을 포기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초대교회 성도들 중 여성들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1절에 보시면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우선 남편의 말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신앙을 포기하라는 말까지 순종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최대한 순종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남편이라고 할지라도 말, 즉 아내의 말이 아니라 그 아내의 행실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믿지 않는 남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번 전했다면 계속 반복해서 말로 전하는 것은 크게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말로는 그 마음이 닫혔기 때문입니다. 대신 말이 아닌 행실을 보여야 합니다. 그럴 때 그 행실을 보고 마음이 열려 남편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구원을 받는다에 취득하다라는 헬라어 동사는 시간, 물질 등을 많이 투자하여 얻는다라는 뜻입니다. 남편의 말에 한두 번 순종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의 구원을 위해 나의 시간과 물질, 나의 온 정성을 다하여서 좋은 행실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2절부터는 어떠한 방법으로 행실을 보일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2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두려움으로 행하는 여러분의 깨끗한 행실을 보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선한 행실을 두려운 마음으로 한다는 것은 남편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쓰는 단어 중에 코람데오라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으로 그리스도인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신다는 그 권위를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절과 4절에서는 어떻게 단장해야 하는지를 설명하는데요. 외모를 꾸미기보다 그 마음을 꾸미라고 합니다.
여성이 외모를 꾸미는 것은 당시 일반적으로 널리 퍼진 행위였습니다. 1세기의 초상화와 조각상에서도 이러한 문화를 찾아볼 수 있으며 특히 상류 사회에서는 여자들이 세련된 머리치장과 과시적 장식으로 꾸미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물론 베드로도 이러한 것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4절에 그리스도인 아내에게 오직 마음의 숨은 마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으로 단장하라고 합니다. 마음이 온유하다는 것은 남편의 부당한 요구와 훼방에 대해 바로 화내고 받아치기보다는 거친 말이 아니라 공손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태도를 말하며, 안정한 심령은 그 자신의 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하여 생활 속에서도 변함이 없는 것을 가리킵니다. 외모를 꾸미는 것보다 내면을 아름답게 꾸미고 그 마음에 평안이 있는 것. 베드로는 이러한 상태에 있을 때 이것은 보이는 것 같이 썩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면을 가꾸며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사람을 베드로는 거룩한 부녀라고 소개하는데 그러한 실예가 사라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성경을 통해서 읽어보면 그의 행동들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게 과연 옳은 선택일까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는 남편의 말에 우선 순종합니다. 그녀는 아브라함을 주라고 부르며 그를 끝까지 믿고 신뢰했습니다. 물론 믿지 않는 남편, 옳지 않은 행동들에 무조건 순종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처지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앞에서 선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주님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딸이라고 인정해 주시며 그 삶을 지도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7절에서는 남편이 아내를 대할 때의 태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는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아내한테는 1절에서 6절까지 할애를 하는데 남편에게는 7절 한 절만 얘기하기에 베드로가 너무 편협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 당시 고대 사회의 상황에 비추어 봤을 때 가장이 그리스도인이면 아내나 그 자녀들도 모두 아버지를 따라 신앙을 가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믿지 않는 아내를 둔 경우 같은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기에 남편에 대한 말씀이 짧고, 또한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리스도인 남편보다는 그리스도인 아내들이 겪어야 했던 고난과 고난이 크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더 애정어린 마음으로 아내들에게 편지를 길게 썼다고 보여집니다.
그는 남편들에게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하라고 하는데, 이것은 창세기 2장에 부부는 한 몸이라는 성경 말씀을 근거로 결혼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라는 것입니다. 당시 가부장적 문화에서는 아내를 남편의 권위에 속한 소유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아내를 동역자, 곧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여길 것을 권면합니다. 열왕기 상하와 역대기 상하를 읽다 보면 가끔씩 주의 깊게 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왕의 어머니입니다. 아버지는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그 아들은 우상을 섬긴다던가, 아버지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아들은 참된 신앙인으로서의 길을 걸을 때 그 아들 왕은 누구의 영향을 받았을까라는 의문점에서 개인적으로 제일 먼저 살펴보는 것은 그 어머니가 누구일까? 그 어머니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며 어느 가정의 사람인가를 보게 됩니다. 아내, 그 가정의 어머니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어쩌면 가정의 아버지보다 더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어머니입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아내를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라고 하면서 신앙의 동역자로 가정의 믿음을 세우는 자로 인정하라고 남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기도가 막히지 않으며 가정이 든든히 설 수 있습니다. 8절부터 12절까지는 공동체 안에서 형제 자매들을 대할 때의 자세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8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라는 말은 구성원들의 다양성을 인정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같은 곳을 바라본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 동정하다라는 것은 함께 기뻐할 것은 기뻐하고 슬퍼할 것은 슬퍼하면서 시기하거나 불편한 눈으로 공동체 안의 지체들을 바라보지 말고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며 성육신하신 예수님처럼 낮은 자세로 저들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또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공동체로 부르신 것은 저들에게 상처를 받고 상처를 주며 서로 다투고 저주하라고 부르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서로를 세워주고 용기를 주며 복을 빌어주기 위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나로 인해 복음이, 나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기를 바라시기에 공동체로 나를 부르신 것이죠. 또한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셔서 그 눈으로 그의 자녀를 보호하시며 귀를 여심으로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지만 악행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것만으로 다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지만 그와 더불어 이 세상 속에서의 삶, 사람들과의 관계 또한 중요합니다. 그 가운데 남편과 아내, 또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의 삶은 나로 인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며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하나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통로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주의 자녀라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받은 사랑 늘 기억하게 하시고 조건 없이 주신 사랑을 조건 없이 나누어 주며 세상 가운데 십자가를 통한 주의 사랑을 말로 또한 행동으로 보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를 통해 가정과 공동체 그리고 이 사회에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